다음은, 어, 오늘 있을 그 출판기념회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육십 년 역사를 집대성한 민주 육십 년사의 출간과 동시에, 어, 오후 두 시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어, 출판 기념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민주 육십 년사 발간은 지난해 창당 육십 년을 맞이하여 더불어민주당 창당 육십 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전병헌 최고위원, 전병헌 의원을 위원장으로 해, 어, 하는 추진위원회의 활동을 사실상 마무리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출판 기념회를 통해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신익희, 조병옥, 장면, 김대중 선생으로부터 창당된 민주당부터 현재 더불어민주당까지 오로지 민주, 민생, 통일의 길을 정진한 역사를 돌아보고 육십 년의 역사성과 정체성을 재조명하는 시간을, 어, 가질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뿌리이자 근간인 당의 역사를 함께 공유함으로써 통합과 화합에 더 큰 진전을 이루길 기대합니다. 오늘 출판기념회에서는 오랫동안 당을 함께 지켜온 뿌리당원에 대한 감사장 수여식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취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